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세 번의 진심을 묻는 장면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진심이 끝까지 지켜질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렇습니다. 이것은 명백하게 베드로의 실패를 부각시키고 있지 그의 회복과 장차 있을 위대한 사명에 어떤 새로운 전기를 주는 것 같지 않습니다. 이 모든 질문 후에 네가 젊었을 때는 네 맘대로 살았지만 이후에는 큰 사명 속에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그리고 하나님 뜻에 의해서 붙잡혀가는 십자가에 죽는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것 같이 베드로는 실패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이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새로운 능력을 주사 위대한 사도로 삼았다. 이렇게 가기에는 본문은 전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너는 실패했지만 내가 너한테 위대한 일을 맡기겠으니 너는 다시는 실패하지 마라가 아니라 내가 너한테 맡길 일을 네 실력으로 네 기대와는 다른 것이 될 텐데 네가 만드는 것이 아니고 내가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네 부족함이나 네 자책 같은 것이 이것을 담는 데 부족하지 않다는 걸 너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한 셈이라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독교 신앙의 최고의 정수를 담은 표현은 진심일 것입니다. 그 진심은 초대에는 순교로 나타났고 그 후에 부흥시대에는 그 진심이 감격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린 지금도 그 진심을 이어받아서 이 진심이 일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심이라는 말은 매우 모호한 단어입니다. 그것은 그 자체가 본문이 아닙니다. 율법이란 순전한 열심을 가져야 되는 것에 이미 다 붙잡히는데 그 붙잡히는 것이 없는 진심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어디나 걸려서 넘어질 수밖에 없는 데다가 하나님이 그의 위대한 뜻과 아, 권능과 아, 내용과 아, 과정을 담겠다 그러는 거죠. 성경식 표현으로는 질그릇 같은 몸에 보배를 담으신다. 네 실패를 잊지 마라. 그러니 다음엔 잘해라가 아니라 네 실패가 일한다. 네가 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 완벽해지는 일을 너한테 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네 한계, 부족, 그, 그 자책에다가 내가 보배를 감추어서 내 일을 할 테니까 걱정 말고 내 인생을 살아라. 우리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우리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일이 맡겨지는 자가 사탄이었다. 사탄아.
잘하는 일은 고사하고 주의 일을 방해하는 것 같은, 나 같은 것은 예수 믿는 게 죄야, 나 같은 것은 태어난 게 죄야, 세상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진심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는 바로 고, 고, 고 실력, 고, 고 수준. 그래서 하나님이 뭘 한다고요? 예수를 보내신 것 같이, 그가 지신 십자가 같이, 모든 것이 끝장났고 모든 것이 망한 것 같은 자리에 무덤에다가 부활의 꽃을 피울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십자가라 그러면 우리는 십자가를 이미 부활을 알고 있는, 결론을 알고 있는 자로서 십자가를 쓰기 때문에 십자가는 뭐냐면 이미 승리입니다. 그러나 순서상 십자가는 승리와 권력 이전에 서는 겁니다. 그때는 십자가가 뭐였습니까? 그건 수치요, 치욕이요, 그것은 거짓이요, 그것은 배반이었습니다. 기대를 배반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가 부활했음에도 불구하고 부활 전에는 예수께서 처음으로 문을 열어야 될 때는 십자가가 실패요, 절망이었겠지만 부활 후에는 이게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우리에게 마치 승리가 없는 것 같은 이 길을 가서 죽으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결론을 알기 때문에 십자가를 앞세우면 우리는 이 그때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폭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승리해야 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교회가 세상을 이겨야 된다. 그 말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 말을 할 때 여러분이 정말 이 이해를 하고 있는가? 세상이 우리를 죽이는 것으로 하나님이 일을 한다는 걸 믿는가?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이룬다는 그 세상에서는 표현할 수 없는, 세상에서는 그려낼 수 없는 이 길을 가는 기쁨이 없으면 인간이 어떤 대접을 받는 것인가? 인간의 운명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보고 당신을, 당신과 믿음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하나가 되자, 슬픔과 괴로움과 이 만들고 싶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서로 협력자가 되자라고 부르고 있다는 것을 아는 자리에는 언제 온다 말입니까?